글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글라스장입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예요. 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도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laughs> 편지가 왔네요. 아빠가 보냈어. 보통 엄마가 보-, 보내거든요. 한번 읽어볼까? 유리에게 오랜만에 산타가 되어 살금살금 선물을 내 녀석의 웃는 얼굴이 보고 싶단다. 메리 크리스마스 아빠가 라고 보냈네요. 어머, 아빠가 무슨 선물 보냈을까? 다음에 풀어보도록 할게요. 크리스마스에 풀어봐야지, 아빠가 준 거는. 자, 이제 루돌프를 만나러 가봅시다. 친구들이 선물을 받고 싶어 하는데 루돌프가 어딨지? 마을을 곳곳을 돌아다니면 있다고 했거든요? 어? 저기 있다. 안녕. 메리 크리스마스. 난 검은 코를 가진 순록 루돌이지. 크리스마스는 일 년 중에 가장 두근두근한 날. 새하얀 눈에 커다란 전나무. 따뜻한 난로와 방울소리. 정말 로맨틱해. 거룩한 밤에 난 중요한 임무를 짊어지고 이 마을에 찾아왔지. 착한 어린이 모두에게 선물을 전달해달라고 산타 할아버지한테 부탁을 받았거든. 근데 사실 내가 주는 것보다 산타 할아버지한테 직접 선물을 받는 편이 더 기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니까 어쩐지 내가 나눠주는 건 좀 그렇고 어딘가에 산타 할아버지를 꼭 닮은 사람이 있으면 부탁이라도 하고 싶어. 오. 오. 아, 산타 복장을 하고 해야 돼요, 여러분. 나 산타 복장이 어딨지? 여기 마침 산타 복장이 있네요. 입어볼게. 좋았어. 구입할래. 좋았어. 당일치기다. 구입할래. 여러분, 이거 하기 전에 꼭 산타 복장을 챙기셔야 됩니다. 아셨죠? <laughs> 산타 모자다. 자, 산타 복장. 그래. 자, 구입할래. 아, 풀, 풀 장착을 살 수 있어. 산타 이것까지. 자, 구입할래. 좋았어. 여러분, 친구들 몰래 제가 산타로 변장을 해야 됩니다. 아무도 제 모습을 보지 않게 건물 뒤쪽으로 가서 옷을 갈아입도록 하겠습니다. 자, <laughs> 제가 여기서 산타로 변장할 거예요. 기대하십시오.
산타 모자, 산타 재킷, 산타 바지, 산타 수염까지. 크, 완벽하죠? 좋았어. 이렇게 제가 산타로 변했으니 제가 산타인 줄 알겠죠? 호호호 메리 크리스마스 이러면서요. <laughs> 나야 나. 미션 시작해보자. 어, 산타 할아버지와 똑 닮은 사람이 신발이 살짝 다르긴 하지만 아, 눈치 못 채겠지. 아, 신발도 풀창작해야 되잖아, 풀장착. 아, 맡겨줘. 그럼 부탁 좀 할게. 사, 산타의 보따리는 마을 사람들한테 줄 선물이 담긴 마법의 보따리지. 아침이 되면 마법이 풀려서 그냥 평범한 보따리가 되어버리니까 모쪼록 주의해줬으면 좋겠어. 주민들이 갖고 싶다고 했던 물건들을 빠짐없이 넣어놨거든. 마을 사람들의 소원이 이루어지려면 누구에게 어떤 선물을 줘야 할지 잘 생각해서 나눠줘야 할 거야. 동이 트기 전까지 기다릴 테니까 그때까지 전부 나눠주고 보따리를 돌려주고 와줘. 그럼 너만 믿고 있을게. 아, 신발이 다르잖아. 여러분, 제가 신발까지 완벽하게 하고 오겠습니다. 어서 옵시오. 자, 여러분, 신발 가게에서 신발도 완벽하게 산타 부츠로 신어야 됩니다. 신어볼래. 좋았어. 완벽해. 이대로 신고 갈게. 자, 완벽해. 이제부터 친구들한테 물건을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떨리네요. 호호호, 메리 크리스마스. 아, 산타 할아버지, 메리 크리스마스. 자, 선물이야. 자, 이 옷 뭐였죠? 식물 아니면 보라색 물건이라고 했거든요. 보라색 제비꽃이다. 맞지? 맞겠지? 맞아. 아, 보라색 제비꽃이네. 완전 갖고 싶었던 거예요. 다행이다. <laughs> 산타 할아버지 very very thank you. 내, 내년 선물도 기대할게요. 다행이다. 애들이 만족했어. 성공! 자, 이제 두 번째 착한 아이한테 선물을 줘볼까. 호호호, 사지마 안녕. 오, 산타 역시 메리 크리스마스. 선물이네. 자, 사지마는 가구랑 노란 계통이거든요.
이거다. 레몬. 노란색.
가
감사. 지금 열어봐도 돼?
오 레
오, 레몬 테이블 내가 원하던 거야.
사십이
산타 아저씨, 일은 힘들겠지만 힘내. 고마워. 바닐라 호호호. 와, 산타 할아버지 메리크리스마스. 그래, 여기 선물이 있다. 자, 바닐라는 가구랑 파란색 물건이거든요. 블루 캐비닛이 딱일 것 같아. 너에게 이걸 주지. 신난다. 지금 열어봐도 되죠? 블루 캐비닛이군요. 감사합니다. 산타 할아버지 나머지 일도 힘내세요. 전 세계 어린이들이 기다리고 있잖아요. 자, 바닐라까지 했고, 그 다음에 자크 춘섭이. 자, 똑똑 자크인가요? 호호호, 메리 크리스마스. 나지롱. 메리 크리스마스. 착한 일 많이 했어요. 여기 있지. 자, 자크는 핑크색 물건하고 우산이거든요. 핑크색이라 했는데? <laughs> 이건가? 우산? 자, 여기 선물이 있지. 어, 피, 딸기 영상 예, 예전부터 계속 갖고 싶었던 거예요. 올. 산타 할아버지 고마워요. 다행이다. 헷갈릴 뻔했어. 딸기가 전 빨간색인 줄 알았는데 핑크색도 딸기가 은근 쓰이더라고요. 좋았어. 세 명, 세 명 해치웠나요, 제가? 호호호, 메리 크리스마스. 드디어 왔네, 그대가 산타지. 메리 크리스마스. 선물이지. 치즈는 가구랑 베이지색을 원했거든요. 잠깐만, 점점 미궁에 빠지고 있어. 베이지색 가구. 레드우드, 뭐죠? 이건가? 레드우드가 빨간색인데 망했다. 오! 원하던 거래. 어딘가에 그대가 나타나게 애타게 기다리는 사람이 있지 않을까? 혹시 있다면 그들에게도 얼른 방문해줘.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야.
춘섭이다, 춘섭이. 춘섭, 호호호. 춘섭이 안녕. 메리크리스마스. 춘섭이 바닥을 원했거든요. 넌 바닥 좋아하지? 만세! 바로 열어볼래요. 우와, 투톤 바닥이다. 오, 오래전부터 나 이거 갖고 싶었어요. <laughs> 진짜 고마워요. 다행이야. 어, 사오다. 너 전자제품 갖고 싶다 했었지? 자, 선물이야. 비디오 비전을 선물하지. 비디오 많이 보라고. 야호, 당장 열어봐야지. 비디오 비전 내가 바로 원했던 그거네. 에헤, 고마워. 아직 가볼 데 많지? 조심히 시-, 다녀. 잠깐만, 나라는 걸 눈치챈 건가? <laughs> 이제 누구 남았지? 잠깐만, 바네사. 지금 춘섭이, 바네사, 레이첼 했고, 아, 레이첼 안 했다. 사호 했고, 치즈 했고, 자크 했고, 이호 했고, 사지마 했고, 그럼 바네사, 레이첼이 남았네? 바로 여기 있거든요? 가보도록 할게요. 그때 바네사가 초록색 물건을 원했었는데, 안녕 바네사. 어, 산타클로스네. 메리 크리스마스. 여기 선물이야. 자, 러블리 라진 테이블. 세로로 긴 선인장. 이거 같아. 왜냐면 핑크는 레이첼이 원하던 거든. 몰라, 왜 이렇게 두근거리지? 여러분 다. 어머, 세로로 긴 선인장이네. 바로 내가 원했던 거야. 몸 조심해서 맡은 일 끝까지 잘해. 아직 길게 목을 빼고 당신을 기다린 사람이 많이 있으니까. 좋았어. 한 분, 한 분, 한 명만 보내면 돼요. 제발. 레이첼 나왔다. 레이첼. 레이첼, 레이첼. 레이첼이. 레이첼만 찾으면 되는데 레이첼이 어디 있는지. 어허, 레이첼을 찾아라. 헉, 레이첼! 어, 산타 영감, 메리 크리스마스. 선물이야. 마지막, 너라고. 축하, 축하, 추. 야호, 얘 열어봐야지. 러블리 나침 테이블 내가 원했던 바로 그거네. 신난다. 고마워, 산타 영감. 내가 자랑 많이 할게. 야호, 야호. 자, 이제 루돌을 찾아가면 됩니다. 루돌, 루돌.
아, 진짜 산타 할아버지가 엄청나게 열심히 일을 하네요. 뭐야? 지금 쇳덩구리 인성 보셨죠? 저렇게 떨어뜨린 거. 루돌, 루돌! 여, 선물은 어떻게 됐어? 다 나눠줬지. 어디 보자. 빠짐없이 모두한테 나눠줬구나. 온도니토 마을의 행복한 기운이 충만하게 느껴져. 분명히 네가 마을 사람들의 소원을 제대로 이루어줬기 때문이지. 좋았어. 이번엔 드디어 네가 선물을 받을 차례야. <gasps> 마지막 나한테 선물이 있대. 열심히 노력해준 너에게는 크리스마스 리스를 선물할게. 예, 산타 할아버지 고마워요. 네가 노력해준 덕분에 오늘, 오늘 밤은 마을 사람들한테 특별한 이브가 됐을 거야. 모두가 기뻐하는 얼굴을 볼 수 있어서 난 정말 행복해. 자, 그럼 난 아직 일이 남아있으니까 슬슬 실례할게. 바이바이. 드디어 여러분, 제가 미션을 완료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선물 받은 크리스마스 선물들을 뜯어볼까요? 제가 좋아하는 크리스마스 방이에요. 크리스마스 리스 벽에 걸고 싶은데 어디다 하지? 오, 진짜 예쁘다. 크리스마스 선물이고요. 아빠가 저한테 보낸 크리스마스 선물 볼까요? 오, 저한테 주크박스를 선물해 주셨어요. 어떻게 보냐면, 자, 보실까요? 주크박스 선물해 줬어. 그 외국에서 뭐 카페 같은 데 있는 주크박스잖아요. 요렇게 저는 선물을 받았습니다. 너무 좋네요. 여러분도 크리스마스 이브 마을 주민들한테 선물 나눠주셨나요? 아니면 뭐 실제로 친구들을 만나서 뭐 크리스마스 카드나 선물을 서로 나눠주었나요? 크리스마스 정말 좋은 날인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연말에 한번 또 만나겠네요. 안녕.